안에 유튜브밖에 없는 거죠 지금.
뭔가 영상이 하나가 있긴 해요.
<laughs> 저 영상은 대체 뭔데?
<laughs>
무슨 일이 있던 걸까?
저는 견디로 보내드릴게요.
좋습니다.
왜냐면은 번호가 들어가기 때문에.
아, 아싸. 난 알았다.
어?
<laughs>
뭔지 필요 없을걸요?
안 말하시면은 몰랐을 텐데.
아니, 너무 대놓고 010이라고 적혀있어갖고.
근데 저거 어차피 액세스 권한 있는 사람들끼리 떠요 저거.
아니 근데 잠깐만, 초대하면 어차피 뜨는데?
아, 그럼 뭐. 내 전화번호 깔아리는 거지 뭐.
어.
넘어가요.
아, 지금 약간 삥 돌 것 같거든요. 안에 유튜브밖에 없는 거죠 지금.
뭔가 영상이 하나가 있긴 해요.
<laughs> 저 영상은 대체 뭔데?
<laughs> 넘어가요.
원본 안에 유튜브 안에 또 원본이 있는 건 대체 무슨?
저희 저희 제일 처음 제일 처음 폴더 이름을 바꾸죠 그냥.
오케이. <laughs> 확인.
제일 처음 원본이라 돼 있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.
우리
뭐.
<laughs> 이거 딴절 이렇게.
딴절 유튜브라고 씁시다 그냥. 네.
근데 그럼 딴절 유튜브 안에 유튜브가.
아. 씨.
아, 미안해요, 직원분들. <laughs> 나 이거 처음 다뤄봐서 아무것도 몰라요.
아, 오케이. 아, 어, 네.
잠깐만.
<laughs>
화야님.
예?
그러면 저 그 구글 캘린더도 가르쳐 드리려 했는데 나중에 가르쳐 드리는 게 낫겠죠?
아, 지금 가르쳐 드리면 이제 뭐랄까 우리 사장님의 머리가 뒤죽박죽 엉망진창이 될 것 같거든요.
아.
지금도 뒤죽박죽인데요, 뭐.
어.
아니면 새 폴더 단 김에 빼라고 지금 할까요 그냥?
그럼 화야님이 고통받을 거예요.
그러면 일단 어 <laughs> 그러면 일단 아 근데 이게 지금 안 가르쳐 주면 또 나중에 또 개발세발 할 것 같아서
아, 딴절님.
지금 좀 알려드리긴 해야 될 듯.
저기 오른쪽 위에 그 딴절님 그 아이콘 있잖아요. 그거 옆에 점점점 9개 보이세요? 네, 누르시고 캘린더 들어가세요. 캘린더.
아, 제 스케줄 여기다가 업로드를 하면 된다는 거죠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 권한 <laughs> 주는 게 어디 있는 거죠, 얘는?
<laughs>
바보, 바보.
어디 있어, 이거?
바보, 바보.
오케이. <laughs>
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쓸까요? 저희 지금 하고 있는 거.
나 장난 바보.
아니, 아니 게임 채널인데 이런 걸 올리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나 장난 바보.
이거 아니지. 부하기능 설치하시고. 아니고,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. 아니 잠깐만, 이건가? 아니야.
<laughs> 이거 안 알려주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여기다.
아, 찾았네 이거를. 아.
어?
저 회의해야 돼요?
<laughs> 아, 잠깐만, 이게 아닌 것 같은데?
맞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좋아. 이러고 이제 초대를 하면 되겠지? 이미 돼 있는 거 아닌가?
되던가? 기억이 안 나네.
좋아, 이미 돼 있는.
약간 사장님이 옆에 있으니까 약간 나도 못하게 된 것 같지 왜 이렇게?
저도 약간 까먹어진 것 같아요 갑자기.
<laughs> 지금 나 왜 이렇게 머릿속이 갑자기 <laughs>
원래
바보 옮았다. 큰일 났다.
저희 딴절님 컨셉 중에서 바보도 하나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여러분들 혹시 초대가 됐나요?
아니요? 그 딴절님 저한테 그 초대 왔는데 알 수 없는 발신자가 보낸 초대하면서 <laughs>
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약간 해킹당할 것 같아요 사장님.
사장님 보이스피싱이에요.
아, 나 보이스피싱 된 건가? <laughs> 아, 보이스피싱은 아니라서 들어와도 아무런 해는 없어요. 아마도.
넘어가요.
내가 밥 잘 먹으라고 했어요, 안 했어요?
안 했어요.
안 했어요? 했잖아!
나빴네.
했잖아!
네.
했잖아요.
딴절님 그거.
아니, 여러분들 그 밥 다들 잘 먹고 댕겨요.
저 저녁 안 먹긴 했어요.
아니,
봐봐요. 나만 안 먹은 거 아니잖아.
아니, 기웅님
뭐라 그래.
네.
왜 안 먹었어요?
귀찮아가지고.
네?
예?
아? 넘어가요.
약간 전동부 리동부처럼 약간 동부로 부르면 딴동부가 되네.
딴 뭐, <laughs> 어디 딴 데 소속돼 있.
아이, 슈갱님.
예.
의.
예. 예. 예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,
다시요 말씀해주세요.
넘어가요.
내가 봤을 때 회의는 이 정도만 해도 돼. 오늘 할 분량 다 끝났어. 그냥 이야기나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.
이제 만약에 영상 만들면 이제 2단계 <laughs> 딴동부 하면서.
슈갱님.
예.
그 계좌 한번 봐봐요.
계좌를 뭐라고요?
나가서 편의점 가서 뭐라도 먹어.
저도요.
아, 이 사람들 다 밥을 안 먹었어.
So good.
그 편집하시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delete 눌러가지고 편집 내용물 다 삭제되면
아, 저는 좌우명이 뭔지 아십니까?
뭔데요?
컨트롤 S를 습관화하자.
아, 컨트롤 S 습관화하자. 기웅님, 작업물 다 끝났는데 갑자기 코드 잘못 건드려서 PC가 뿅 하고 꺼져버리면은 재밌겠네요.
네. 근데 그렇게 돼서 안 좋은 거는 딴절님이에요.
맞네. <laughs>